반갑습니다. 판기입니다. 저번에 가이드 얼마 전에 올라왔죠? 가이드 영상에 스킬 트리 물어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일단은 저는 레벨이 높으니까 여러분들이 아르고스에서 얻을 수 있는 총을 하나 사가지고 제가 해보겠습니다. 보석도 다 뺄게요. 그냥 아바타도 다 뺄게요. 요 정도 해가지고 적정 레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카던 스킬 트리는 초기화 시키면서 설명하면서 제가 할게요. 룬도 다 빼고 일단은 나선 급소 노출 찍어주시고 퀵스텝 생흡 찍어주시고 Equilibrium 요거는 10레벨 찍어줍니다. 10레벨 일단 찍어주고 적소탕 화상효과 이렇게 가시고, 이 데스파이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못 모으는데 좋아서 강인함 가시고 냉기폭탄 갑니다. 재빠른 하셔도 돼요. 그리고 레오블 10레벨 찍어주시고 4초 속사 화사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샷건 연사 10레벨 4초 강사 특탄 이렇게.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탄의 사수 요것도 4초 전방위 가디언의 숨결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포커스샷 재빠른이나 방향전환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더블 탭 최후의 일격 이렇게 가시고, 킬이 거의 한 268 정도 썼거든요. 캐릭터를 만들어서 카던을 가시면 268포인트 정도면은 찍으실 수 있을 거예요. 내실을 조금 해서 스킬 포인트가 남는다 하시면은 추천드리는 거는 절멸입니다. 절멸 괜찮아요. 유물 장비나 고대 장비 이제 들어가시면 배신 세트가 카던에서 제일 좋거든요. 배신 말고 그냥 사멸 할게요. 여러분들은 유물 맞추는 분들은 아예 지금 세트가 없는 상태니까 이렇게 해서 카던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은 처음에 몹이 중간으로 모이죠. 그러면 이제 데스파이어, 그래서 여기다가 Equilibrium 던지면 돼요. 이게 데스파이어를 쓰면은 몹이 동그랗게 중앙에 모여요. 그리고 지금 쿨이니까 마탄 한번 돌리고, 그러면은 몹이 되게 깔끔하게 잘 사라지죠. 이렇게 데스파이어에서 이게 동그랗게 모입니다. 여기다가 이퀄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뭐 쿨 빌 때는 샷건 연사, 샷건 연사가 되게 범위가 괜찮아서, 그리고 아까 뭐 레오불 같은 것도 한 번씩 돌려주고요. 아까 스킬 포인트가 남으면 절멸 찍어주라고 했던 게, 나중에 보스가 뜨면은 데미지가 약하면 너무 카던용으로 이제 광범위 공격으로 가면은 보스가 빨리 안 죽어요. 절멸은 보스용입니다. 포커스 샷이랑. 그리고 이제 보스가 나오는데, 보스는 여기 일각성, 이각성 있죠? 이각을 채용하시면 됩니다. 일각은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스한테 박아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몸 모아주고 이퀄 돌리고 레업을 이렇게 살살살살 해주고 벌써 뭐 감이 오시죠? <laughs> 제가 뭐 설명 더 안 드려도 되겠죠? 각성기 비면은 각성기 써주고 이렇게 하면은 카던 끝납니다. 별거 없죠? 여러분들 뭐 건슬 하는데 별거 없습니다. 할 수 있어요. 다음에 또 뭐 질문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